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 예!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좀 더 잘까요? 조금 이따 브이로그. <laughs> 오랜만에 돌아온 브이로그! <laughs> 제가 원래 한 달에 한 번씩은 이제 브이로그를 올렸었는데 사정상 조금 브이로그를 안 올린 지 오래됐네요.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해야 할 때니까 거의 집에만 있느라고 찍을 게 없었어요. 예, 뭐 집에만 있는데 뭘 보여드려? 사실 가장 큰 이유는 96kg의 하루가 되어야 하는데 자꾸 97kg의 하루에서 못 벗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브이로그는 97kg의 하루 2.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브이로그인데 또 집만 나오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은 조금 자연스러운 브이로그보다 조금 메이드된 브이로그. <laughs> 저도 이제 좀 설정이란 걸 좀 해볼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얼마 전에 머투맨이라는 채널에서 제가 나온 대학이 문재인 대학이다, 이 발언으로 굉장히 논란이 되었거든요.
6번 출구 다니잖아요.
아, 연대 나오셨어요? 서강대. 아, 박근혜. 저 문재인 대학.
<laughs> 그래서 그 논란이 된 문재인 대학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실 저는 연영과를 나와서 이제 학교는 수원에 있어요. 경희대학교가 회기랑 수원 이렇게 두 가지 캠퍼스에 있는데 분교 아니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과 때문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 캠퍼스만 나눠져 있는 그런 학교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97kg의 하루 2 시작합니다. 일주어터의 하루 볼 사람 소리 질러 얼쑤. <laughs> 이거 뭐지? 죄송. 꾸밀 때 입는 멜빵 치마. <laughs> 물 때문에 잘 안 보이죠? <laughs> 이거 별론가? 좀 여기 구겨져서 좀 별로죠? 다른 거 입을까? 저 혼자 가면 재미없지 않겠습니까? 저의 대학생활의 80% 지분을 차지하고 계시는 <laughs> 저보다 저를 더 잘하는 그런 선배? 언니를 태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날 언니랑 학교에서의 추억이 되게 많아요. 네. 살짝 추억여행 갔다 왔어요, 지금. <laughs> 언니가 잠실 살아서 언니 데리러 가려면 1시간이 걸린다고 뜨네요. <laughs> 세상에. 아침은 프로바이오틱스. 제가 원래 프로바이오틱스를 약으로 많이 먹었는데 이 맛있는 걸로 먹으니까 더 잘 먹더라고요. 출발! 차 너무 막히는데 어떻게 음악 퀴즈 한번 하실래요?
차가 아직도 많이 막히니까 두 번째 음악 퀴즈. 안녕하세요.
단지 나가서 웃으세요.
<laughs> 미안. 이거 혹시 제작하신 거예요?
네.
이거 제작해주시는 분이 많이 놀라셨겠다. 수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도착을 했으니까 먹어야죠. 여기는 이제 순울이라고 저희 학교 건너편에 있는 곳인데, 제가 언니를 21살 때 만났잖아요.
네네.
제가 21살 때까지는 나는 내가 많이 먹으니까 살찐 거지 하면서 체질을 탓하지 않았어요.
네네.
근데 저는 언니를 만나고 체질을 믿게 되었어요.
아, 네네. 왜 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언니 많이 먹는다고.
아, 네네. 오늘 많이 안 먹을 거예요?
뼈다귀 해장국 먹을 사람 소리 질러!
저요?
카메라 있어서 그런 거 아니고 따뜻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약간 앞치마 입고 그러시니까 약간 급식.
예예예. 예. 맛있어. 응, 가자. 오뎅바 아직도 있어.
아, 야, 그거 링겔즈.
<laughs> 그래.
링겔즈도? 속에 링겔즈 다 쏘는 거?
저 맥도날드가 이제 저희의 성지였죠.
새벽 1시에 가서 라지 세트로 때려줘야지. 이야.
와, 언니 졸업 전에 진짜 보기 싫었는데.
진짜 가끔 와야 좋은 곳인가 봐. 아, 진짜 약간 꿈의 대학 같은 느낌으로 생기긴 했다.
와, 예쁘다. 저기 우리가 한 돌 하나씩은 세우지 않았을까?
네, 저 창문 하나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오.
와, 진짜 예뻐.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앉는다, 그지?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낮 시간에 앉아있었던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없지. 안 일어나 있으니까. <laughs>
괜히 연영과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야 돼.
아, 그렇지.
그런 간지 있었지.
허세스러운, 예술인이니까. 다시 도전하면 들어올 자신 있으세요?
아니요. 전 이것도 2차 추가 합격이었어요.
네. 배드민턴 채로 들어오셨잖아요. 맞죠?
<laughs> 그것 때문에 더 학교를 열심히 다녔던 것 같아.
<laughs> 왜?
그런 배드민턴 채로 들어왔다는 그런 자격지심에.
인생이 약간 자격지심으로 달라요. <laughs> 파이팅이 거기서 오네. 먼저 부족하고 그 부족함을 채워나가기 위한.
내 삶의 원동력인 것 같아, 자격지심이.
<laughs> 항상 있어야겠다.
<laughs>
나 먹어봤어.
맥도날드 되게 좋아하는. <laughs> 맥도날드 혹시 멤버십 있어?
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해.
아직도 배토디 좋아해?
쓰고. 아니? 나 요새 그거 약간 쿼터 파운드 치즈에 고추하고 더블로 먹으면 미국에 온 느낌이거든.
커토파. <laughs> 혹시 미국 가보신 적 있으세요?
느낌이라고 했잖아. 미국에 있는 느낌. 미국에 있는 것 같아라고 안 했잖아. 미국에 있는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느낌, 오케이.
상상.
이 운동장에서 그 예체능 가요제 이런 것도 했잖아. 저 MC 보던 거 기억나세요?
아, that's right. 예. 겁나 떠셨잖아요. <laughs> 사실 되게 긴장 스트잖아요. 그쵸?
<laughs> 예.
이거 촬영에 긴장 괜찮으세요?
네.
다행이네.
왜냐면 제가 편집하니까. <laughs> 예, 예.
그것이 중요하네. 맞아. MC 했네.
떤다고 하니까 생각난다.
<laughs>
내가 무슨 말 할 줄 알고 웃어.
공연만 하는 거 아니야? 연기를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경험이 별로 없고 뭐 본인이 아닌 상태에서 남 앞에 서는 게 경험이 없는데 저랑 같이 이제 존댓말 해야 되니?
<laughs> 그지?
<laughs> 공연을 같이 했잖아. 처음 공연으로.
맞아.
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첫 공연하러 갔는데 너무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얘가. 어머, 속이 안 좋다고. 우린 다 밥 먹었는데 속이 너무 안 좋다고 안 먹고 올라가면 안 되니까 이제 초코에몽이라도 먹어라. 하나 먹고 이제 좀 줄질 않는 거야. 이 초코에몽 얼마나 하지 뭐 손바닥보다 작은 거야. 그 줄질 않아. 우리가 왜 그래 했더니 심장이 너무 아파요. 선배님, 저 못할 것 같아요. 심장이 아파요. 독백 가장 엄청 긴 게 이제 주연이한테 있었는데, 예.
아, 독백 너무 길었죠. 뺨을 맞고.
예, 그 뺨을 맞고 일어나는 게 액션이에요. 뺨 맞고 이제 큐 일어나서 하는 건데, 물론 울면 좋았지. 울면은 도움이 되는 대사긴 해. 악에 받쳐서 이제, 악에 받쳐서 점점 눈물이 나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맞아, 맞아. 아, 그래. 맞아. 그 눈물은 그 눈물이 아니었지.
<laughs> 약간 떨려서 우는 거. 일어나면서 이미 울고 있어. 너무 부러워서 주연이한테 물어봤어요. 주연아, 너는 진짜 부럽다. 눈물이 어떻게 이렇게 잘 나? 이렇게 물어봤더니 선배님 저는 떨려요. <laughs> 우리밖에 없는데 뭐가 떨려? 아, 심장이 아파요. 또 여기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여기 앉아서 많이 응원했는데 여기 발야구 많이 했잖아요. 선배님들이 막 주연이 예뻐하니까 주연아 뭐 다 할 수 있지 뭐 주연이 내 자격지심에 이제 뭐든 하겠다 이거지. 뭘 하다가 넘어졌다니까 한번.
한 번 넘어졌지.
맞지? 그래.
그때 언니 전 남친이랑 여기 앉아서 저 봤잖아요.
샤넬? 라코스테.
아, 유튜브는 상표 얘기해도 괜찮아?
<laughs>
아, 정말?
아, 그래요? 어쨌든 넘어졌어요.
제가 여기서 카메라를 켠 이유가 또 있죠.
아, 예.
여기가 이제 제 인생의 썰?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진짜 그때 너의 이 비니 그 비주얼? 그걸 봐야 웃긴 거거든.
라이브에서 한 2번 정도 얘기했는데 그때마다 빵빵 터지더라고.
아,
여러분들이 내 비니 쓴 거를 상상이 딱 가시나 봐.
그 이상인데?
밤이었어.
12시 지나간 그런 시간에서 우리가 뭐 야식을 먹고 왔겠지.
그래. <laughs> 맞아.
너가 감성이 약간 젖어 있었겠지.
감성 젖어 있었어.
그래서 막 사실 스트레스가 많았다. 제가 겉으로 잘 표현하지 않는 성격이거든요. 아, 사람 좋아서 다 웃는 줄 알지만 저 사실 이렇게 속이 깊은 아이고 슬픈 눈물도 많아요. 이런 얘기를 그날도 하고 있었어.
아, 진짜 웃기네.
근데 내가 그날도 계속 들으면서 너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약간 서태지 같이 생긴 거야.
<laughs> 그날도였어? 언니 많이 힘들었겠다.
왜냐면 말을 약간 진지하게 하고 있으니까 머리가 이렇게 뒤로 있다기보다 약간 앞으로 <laughs> 이렇게 있잖아.
아, 내가 살짝 이렇게 진지하게 이렇게 있었구나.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랬고 뭐 저랬고 하면서 이렇게 끄덕이면 이렇게 약간 찰랑거리는 스웩가 있잖아. 주연아 근데 너 되게 서태지 같다. <laughs>
이 발음이야. 다시 말해봐, 이 발음. <laughs> 이 발음 다시 말해.
그래서 주연아 근데 너 되게 서태지 같다 <laughs> 이렇게 말했더니 갑자기 네가 네? 서태지요?
그리고 내가 진짜 진지하게 얘기했지.
암태지도 아니고 서태지요? 말라고 내가 아니 암태지면 암태지지 서태지는 무슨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말해서 진짜 뻥아치 한 30분. 그치?
수태지요?
네? 서태지 아니 선배님.
암태지면 암태지지. <laughs> 전공 수업 듣는 예술 디자인 대학을 갈 건데 저희가 학교가 너무 넓어가지고 원래 버스를 타고 다닌단 말이에요. 지름길이 있어요. 바로
따라라라라.
손잡이가 생겼네.
원래 있지 않았나?
아니 너무 안 다녀서 <laughs> 몰라.
저 혹시 <laughs> 일주어터 아니세요? 여보세요?
사람 사람.
사라 사라.
근데 생각 못했는데 우리 차 저기 있어서 돌아올 때도 여기로 와야 돼. 나는 공부하러 한 번 가봤어. <laughs>
나 공부하러 한 번도 안 갖고 왔던데?
근데 여기 이제 영화 볼 수 있잖아. DVD 빌려가지고.
아 그리고 시험 기간에 야식을 줘요. 그거는 받아봤어. 학생증 보여주면 <laughs> 공부는 안 했지만. 근데 꽤 맛있는 걸 준단 말이야?
아 그래?
어.
여기서 이제 짜장면 많이 시켜 먹었지.
아, 그렇죠. 막걸리.
<laughs>
내 손가락에 초점이 잡히네.
출입 실패. <laughs> 코로나 때문에 안에는 못 들어갈 것 같고 가자. <laughs> 연습실 들어가면 우리 대선배 비라님의 연기를 볼 수 있을까 했는데
눈물 연기요? 주연님의 눈물 연기. 일어나자 큐 떨어지자마자 우는 눈물 연기 볼 수 있는데. 아.
이거 봐.
차 때문에 좀 애런데. 그지?
만들어진 것 같다.
사실 돌아갈 때도 산 타도 되는데 일단 저의 건강을 위해서 버스 타는 게.
주연이가 타자고 했어요.
근데 크게 거절하지 않으셨잖아요.
좋아해요. <laughs> 버스 좋아해요.
혹시 이제 경희대학교에 수원 캠퍼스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학교 안에서 타는 버스는 카드 찍지 마세요.
근데 딱 학교 나가자마자 찍어야 돼요.
맞아.
네.
목소리 좀 작게 해주고 있어요. 아, 차가 많이 막혀서 비라 언니 데려다주고 운동까지 싹 하니까 벌써 잘 시간이에요. <laughs> 운동하는 장면은 다음 주에 확인하세요. 잘 안 보이네. 네. 아, 오늘 하루는 정말 좀 길었다. 길었던 이유가 운전을 6시간을 <laughs> 학교 한 번 다녀온 건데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예. 오늘 또 느꼈는데요. 지나간 거는 다 추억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학생활 하면서 어떻게 재밌는 일만 있었겠어요. 근데 지나고 나서 돌아보니까 다 추억이고 비라 언니처럼 좋은 사람도 만나고, 예, 그래서 무슨 말 하고 싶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조금 내 인생이 너무 힘들고 암흑기라고 생각을 해도 나중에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 조금이나마 추억이 될 거리가 있을 거예요, 분명. 예, 그래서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우리 화이팅 하자. <laughs> 미래에 웃으면서 추억할 수 있는 추억들을 좀 <laughs> 자, 죄송합니다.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어쨌든 다음 달에는 부디 96kg의 하루로 만나요. 안녕. <laughs>
어느 세월에.
오! 뭐야?